해머드릴로 벽을 뚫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다시 한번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 전에 올린 영상이 너무 허접한데 어, 여러분께서 그 영상을 많이 시청해 주셔가지고 어, 그 영상을 토대로 제가 재구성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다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요거 이제 콘크리트 벽에 구멍을 뚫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해머드릴 드릴 비트 요거에 대해서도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 시국에 제가 이 마키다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 산지는 꽤 오래됐고요. 자, 사용 방식은 요쪽을 누르시면은 우회전이고요. 여기 왼쪽에 요걸로 바꾸시면은 좌회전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바꾸는 거는 그냥 일반 요거 나사 박을 때 쓰는 요거일 때만 사용하시는 거고, 일반 드릴질 하시거나 이제 콘크리트 비트를 사용하실 때는 요거 오른쪽을 켜서 우회전으로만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요거, 요거도, 요거도 필요한 건데, 자, 보시면은 요렇게 어, 자석 모드로 돼서 이렇게 쏙 들어가는 건데, 요거를, 요거가 하나 있어야 돼요. 근데 요게 있어야 편하니까 요것도 준비를 하시고요. 이게 있어야 여기 쏙 들어가는 거니까요. 이게 지금 요거가 이 드릴을 샀을 때 줬던 건지 아니면 제가 따로 준비를 한 건지 그거가 자세히 기억이 안 나서 요거는 한번 제품 구성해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칼블럭의 구조를 보시면은 이렇게 쏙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어, 쏙 들어가서 여기서 나사가 직접 해볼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돌리시면은 자, 지금 벌어지죠, 이렇게. 자, 원리는 간단해요. 이런 식으로 지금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나사가 들어가면서 벌려지기 때문에 얘가 다시 이렇게 나오질 않는 거예요. 어, 콘크리트에 구멍을 내고 얘를 넣은 다음에 피스를 한번 이렇게 쪼으시면은 칼블럭이 이렇게 벌어져 가지고 그 구멍에 꽉 껴서 다시 나오지 않는 그런 방식인 거죠. 근데 지금 보시는 요런 칼블럭은 조금 싸구려라서 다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은 조금 홈이 깊은 이런 걸 사용을 하셔야 확실하게 딱 고정돼 가지고 안 나오게 되니까 좀 밋밋한 칼블럭보다는 이런 칼블럭을 구매를 하시는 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인터넷으로 잔뜩 구매한 칼블럭인데 어, 요것도 이렇게 홈이 좀 세긴 하지만은 입자가 그렇게 튼튼하진 않는 것 같아서 이런 것보다는 어, 저는 아까 보여드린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요런 게 저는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요 끝부분에 마감도 깔끔하게 딱 되어 있고요. 요런 게 더 좀 튼튼한 것 같아요. 대신에 예, 요것보다는 조금 더 두껍죠.
자, 제가 자주 사용하는, 어, 드릴 비트를 이렇게 여기다가 넣어놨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테이프 쳐져 있는 제품이 있죠. 테이프 쳐져 있는, 자, 요 두 제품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거는 육 밀리미터고 요거는 팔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보통 사용하는 요 작은 거는 요렇게 육 밀리미터랑 거의 맞아 떨어지거든요. 아까 제가 얘기 드린 이렇게 허접한 칼블럭은 육 밀리미터예요. 근데 아까 이제 제가 보여드린 요렇게 제대로 된 칼블럭은 육 밀리미터 갖고는 조금 구멍이 모자라요. 이게 이제 망치 모양으로 생겨서 이 대가리를, 대가리가 이제 뚫고 막 들어가긴 하는데, 요 크기보다는 요, 요쪽의 크기를 보시는 게 좋아요. 자, 요거는 지금 팔 밀리미터입니다. 팔 밀리미터 보시면은 요 대가리 크기 말고 요 몸통 크기 있죠. 그러니까 요 뒤쪽 크기, 요걸로 보시면 팔 밀리미터가 맞는 거죠. 그래서 육 밀리미터 또는 팔 밀리미터를 좀 자주 사용하는 편이에요. 자, 여기 테이핑을 보시면은, 어, 칼블럭 크기랑 비슷하게 제가 체크를 해놨죠. 자, 보세요. 자, 요렇게 요 크기랑 비슷한 위치에다가 요런 테이프 있죠. 요런 종이 테이프 같은 거, 요런 걸로 여기다가 이렇게 둘러 가지고 요걸로 작업을 하시면은, 어, 여기까지만 딱 하다가 멈추기가 좋죠. 그래서 요렇게 체크를 하시고 작업을 하시는 게, 어, 구멍을 뚫기는 더 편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비트에 대해서는 요 앞대가리가 망치처럼 생긴 은색깔, 요게 콘크리트를 뚫는 용도고요. 철판을 뚫는 일반 그냥 피스가 있고, 그 다음에 목공용으로 앞에 삐죽한 게 하나 더 있는 목공용 피스가 있습니다. 피스에 대해서는 위에 첨부되는 요거 영상 참고를 하시고요. 자, 요거 모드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피스 모드죠. 피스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요 모드에서 돌리시면은 이렇게 돌아가다가 어, 어느 정도에 이제 딱 멈추게 되면은 피스를 다 박았다 싶으면 더 이상 안 돌아가고 따다다닥 하면서 여기에 모터가 이제 중립기어로 바뀌면서 모터가 더 이상 안 돌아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힘이 좋아갖고 지금 계속 돌아가네요. 토크를 좀 약하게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따다닥 하는 거죠. 계속 돌아가는 게 아니라 적당한 때가 되면 멈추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멈추는 거예요. 자, 이거 보시면은 이, 이 숫자가 있죠. 요거는 이제 토크예요. 요 토크를 세게 하면 제가 붙잡아도 얘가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지금 계속 돌아가죠. 근데 토크를 약하게 하면은 제가 붙잡으면 멈추게 돼요. 자, 요 토크는 피스 같은 거 박으실 때 좀 적당하게 하시고, 너무 세게 하시면은 그냥 다 돌려버리니까 적당하게 이렇게 숫자를 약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요렇게 돌아가게 돌아가다가 이제 더 이상 안 돌아가겠다 싶으면은 얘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는데, 요거를 조금 더 박아야 된다 그러면 토크를 조금 더 올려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어, 드릴 모드예요. 일단은 이제 드릴 모드, 모드에서는 요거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제 드릴 비트가 들어가야 되겠죠. 드릴 비트를 잠깐 가져올게요.
네, 갑자기 장소가 바뀌었죠? 네, 생각해보니까 아까 배경은 조금 지저분한 것 같아서 앞부분 계속 촬영하기도 귀찮아서 일단 그냥 계속 할게요. 자, 보시는 요거가 이제 일반 어, 드릴 피스예요. 요거는 어, 뭐 알루미늄이나 쇠 같은 거 뚫을 때 사용하시는 거고요. 어, 요걸로 나무를 뚫으시면은 여기 처음부터 여기 대가리가 크기 때문에 나무가 쪼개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무는 결이 있기 때문에 어, 요걸로 사용하시는 건 아니고요. 자, 보시면은 요렇게 하나 다르게 되어 있죠. 자, 요거는 어, 한쪽은 요렇게 뾰족하게 하나가 더 나와 있는 요게 나무를 뚫는 거예요. 저 위에 거가 나무를 뚫고 사용하시는 거고, 아래 거는 그냥 일반 어, 일반 드릴 피스입니다. 자, 이제 구분이 가시죠? 나무를 뚫는 드릴 피스고요. 자, 요거를 사용하실 때는 이쪽이 이렇게 둥근 것보다는 각진 게 좀 더 좋은데요. 이거 보시면 조금 각지게 되어 있죠. 자, 요거는 요 뒤쪽에 이렇게 각지게 되어 있어요. 어, 요게 좀 집어넣기가 편한데, 요거 동그란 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으실 때 가운데를 딱 맞추기가 힘들어요. 자, 이렇게 집어넣고 살짝 한번 돌려보는 거예요. 네, 이렇게 가운데 잘 맞았으면 이제 꽉 조아서 쓰는 거고, 가운데가 안 맞으면은 다시 조정을 하셔야 되는데, 자, 이렇게 각져 있으면 여기 집어넣으면 이렇게 딱 맞기 때문에 바로 쓰기가 편하거든요. 동그란 것보다는 이렇게 각져 있는 육각으로 된 거, 요걸로 구매를 하시는 거를 권장드릴게요. 요거 일반 드릴 피스에 대해서 조금 더 제가 설명드릴게요. 어, 요거를 활용하실 때는 이제 타일 같은 거, 욕실의 타일에 해머드릴 작업을 하실 때 타일 같은 경우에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일반 전문가는 요거 해머드릴 비트로 바로 시공을 하시지만은 어, 테이프 발라가지고 바로 시공을 하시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타일을 뚫고 이렇게 들어갈 때 타일을 이제 타격을 주면서 바로 들어가면은 구멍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 가지고 바로 작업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가지고 그냥 이제 요거 이제 드릴 피스 모드로 해서 타격을 주지 않고 그냥 회전만으로 일단 그 타일 두께만큼은 구멍을 줘서 타일을 뚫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타일을 뚫고 나면은 타일 뒤에 이제 콘크리트 벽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 이제 이거 해머드릴 비트 요걸 사용해서 이렇게 해머 모드로 바꾸셔가지고, 해머 모드로 바꾸시면 이제 앞뒤로 이렇게 타격을 주거든요. 그러면 그걸로 이제 벽을 뚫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그 욕실 타일이 금이 가서 다 깨지기 때문에 타일에 구멍을 낸다는 생각으로 요거를 이렇게 피스 모드로, 드릴 피스 모드로 해서 그냥 구멍만 일단 뚫으셔야 됩니다. 타일의 경우에는. 그리고 또 드릴 말씀이, 타일을 계속 회전하다 보면 얘가 빨간색으로 뜨거워질 때까지 계속 돌리시면 안 되고, 빨간색으로 뜨거워진다 싶으시면은 종이컵 같은데 물을 넣어 가지고 옆에 놔두셨다가 한 번씩 이렇게 물에 담그셔야 돼요. 너무 뜨거워지면 얘가 이제 제 역할을 못 할 수도 있고 불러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에 한 번씩 이렇게 적셔 가시면서 조금 생각보다 길게 시간을 보시고 회전으로 계속 이렇게 구멍을 내셔야 됩니다. 자, 요렇게 요거는 이제 해머드릴 비트고요. 어, 해머드릴 비트일 때는 요렇게 망치 모양으로 바꾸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리시면은 타격을 주면서 들어가는 거고요. 집에 애가 있어서 계속 촬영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해머드릴 비트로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타격을 주면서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일 단, 이 단이 있는데 일 단으로 하면 얘가 이제 알피엠이기 때문에 어 더 빨리 고회전으로 빡 뚫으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일 단으로 하면 힘이, 어 힘이 아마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 단으로 바꾸시고, 이 알피엠이니까 고속 회전 속도거든요. 이 단으로 하시고 하셔야 돼요. 그 해머드릴 모드에서만 이 단으로 하시고 나머지에서는 뭐 일 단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고요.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드릴 피스 모드에서 타일 구멍 뚫으실 때도 회전을 더 빨리 하고 싶다 그러면 이 단으로 바꾸시면 회전이 더 빨라지는 거예요. 앞에 이거는 토크고 얘는 이제 알피엠 회전이에요. 어, 요, 요 토크는 그냥 요거 피스 모드일 때만 요 앞에 토크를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는 나머지 모드에서는 어, 속도 더 빠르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지금 보시면은 여유분, 얼굴이 자꾸 나오니까 여유분 스크류를 여기다가 꽂아 놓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잔량을 이렇게 누르시면은 얼마나 남았는지 알 수가 있어요. 배터리는 이렇게 쉽게 이렇게 뺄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충전기도 같이 있어야 이거 충전을 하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배터리를 이렇게 끼워 놓으면은 충전이 되는 방식인데, 어, 웬만한 제품 다 이런 방식하고 똑같으니까 일단은 제가 인터넷으로 제품들을 가격이랑 뭐 성능들 그런 것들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포스트잇 제품을 거꾸로 장착해서 구멍 뚫을 곳 바로 아래다가 설치를 하시면 시멘트 가루가 밑으로 떨어지면서 거기에 어 이제 고이게 돼서 깔끔하게 청소하실 수가 있고요. 또는 어, 일회용 비닐을 테이프로 장착을 해서 설치를 해 놓으시고 작업을 하셔도 깔끔하게 콘크리트 가루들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포스트잇으로 했습니다. 벽에 구멍을 뚫으실 때는 최대한 일자로 들어가게끔 설치를 해주시고, 어, 대각선으로 만약에 하게 되면은 구멍이 대각선으로 뚫리기 때문에 나중에 칼블럭도 대각선으로 들어가서 이쁘게 설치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수평을 유지해서 뚫어줍니다. 칼블럭을 설치하고 나서 거기에다가 이제 박을 피스를 준비를 해줍니다. 칼블럭은 적당하게 딱 쑤셔 넣어주면은 어, 다시 이제 빠져나오지 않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나사를 드릴 모드로 하지 마시고 피스 모드로 해서 집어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손 드라이버로 돌려주셔도 잘 들어가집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액자를 걸어주고요. 드릴 구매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산업용구라든지 전동 공구들이 꽤 많이 만들고 있는 데라서 어, 기능적이나 아니면 에이에스 쪽으로는 만족하실 만한 뭐 가격대나 품질을 갖고 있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홈페이지 이렇게 링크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기준으로 하는 십팔 볼트 충전 드릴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